네, 안녕하세요. 발칙한 커뮤니케이션의 발칙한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네, <laughs> 인천대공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10월의 중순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단풍도 정말 이제 절정에 달하고 있는데, 가을하면 아무래도 또 그동안 읽지 않았던 책들도 좀 읽어보고, 단풍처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마음, 양식들이 무르익어가는 그런 어떤 뭐랄까 자양분이 될 수 있는 책들을 좀 많이 읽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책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었던 책을 알려드리기 전에 좋은 시를 하나 제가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 발견했어요. 10월에 생각나는 사람. 풋감 떨어진 자리에 바람이 머물면 가지 위 고추잠자리 댕강댕강 외줄타기 시작하고 햇살 앉은 벚나무 잎사귀 노을빛으로 가을이 익어갈 때 그리운 사람 그 이름조차도 차마 소리내어 불러볼 수 없는 적막의 고요가 차라리 다행일지도 모르지. 오지 못할 그 사람을 생각하면. 이거 너무 가을에 적합한 시가 아닌가. 10월에 생각나는 사람이래요. 오지 못할 그 사람을 생각하면. 예. 근데 저는 오지 못할 사람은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리움은 우리 안에 평생 묻고 그리워하는 그 과정이 저는 그것 또한 성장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제 문득 향수라는 소설 향수라는 책이 원작인 향수라는 영화를 봤어요. 근데 제가 원래 어떤 영화든지 책을 먼저 보고 영화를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책에서 왜곡되지 않고 책에서 그 담을 수 있는 스토리와 그 다음에 그 작가의 의도라든지 전개 상황들을 잘 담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먼저 책을 본 다음에 영화를 보는데 몇 안 되는 원작과 흡사하게 잘 묘사한 영화 중에 하나가 향수였어요. 우리가 기호로 얘기하면 향수라는 기호는 기표로 따지면은 그냥 어떤 천연이나 화학적인 향을 첨가한 물이죠, 물. 영화 향수, 소설 향수에서는 이 주인공이 후각을 선천적으로 굉장히 발달한 후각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 주인공은요, 굉장히 정말 운명이 우울하고도 비극적인 운명을 타고났어요.
버려진 아이가 이 썩고 버려지고 음침한 시장의 한 파리의 한 뒷골목, 그 시장 좌판에 생선과 함께 태어나요. 생선 대가리와 함께. 그런데 이 아이가 크면서 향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게 돼요. 각종 향을 맡으면 다 기억을 하고 향을 구분할 수 있게 돼요. 향수가 발달하게 된 원인이 하수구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수도가 되게 늦게 건설이 됩니다. 그 전에는 오물들을 버릴 데가 없어서 길거리다 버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파리가 악취가 심했었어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이 악취, 몸에서 나는 악취를 조금 더 상쇄하려고 향수를 제조해서 몸에 뿌리기 시작해요. 이 주인공은 향수 제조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향 하나하나를 다 지나가는 걸 다 외우게 돼요. 그러니까 뛰어난 조향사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냄새에 대한 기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렸을 때 불행했던 자기의 불행했던 과거 이런 것들 자기도 모르게 그 발현이 되는데 향수에 집착하면서, 향에 집착하면서 사람 냄새를 우연하게 맡게 돼요. 그 지나가는 골목에서 아름다운 여인의 뒷목에서 나오는 그 사람 냄새, 그 향이야말로 어느 인공적인 향, 물론 자연에서도 채취하고 장미꽃 수만 송이를 채취해서 에센스 하나를 얻어내거든요. 그렇게 해서 향수를 만드는 것보다 그 향을, 사람 냄새 나는 그 향, 이 사람은 사실은 마음속 깊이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던 거죠. 버림받은 자기. 물론 결말은 저는 책을 추천하자고 하면 제가 오늘 이야기했던 향수의 이 주인공인 파트리크 쥐스킨트라는 작가가 쓴 존모씨 이야기도 굉장히 재밌어요. 그 다음에 가을이니까 좀 가벼운 것보다는 저는요, 여름에 피서지에서라든지 겨울에 잠깐 누굴 기다리면서 읽는 그 시간 말고 가을에는 좀 더 깊은, 내면이 좀 깊은, 지식도 풍부해, 나 가을이어서 책 많이 읽었어, 좀 깊게 읽었어 하는 책들 중에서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고 밀란 쿤데라가 쓴 책이죠. 정말 그 존재의 가벼움이 어떤 건지, 정말 가벼운지, 네, 정말 존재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책이고요. 우리나라 책, 좋은 책 굉장히 많죠. 감자라든지, 예, 이런 책들도 굉장히 추천하고요. 김소월 시나 이런 시들도 가을에 읽기 되게 좋고, 김춘수 시도 좋고요. 요즘 또 젊은 사람들, 젊은 세대들이 읽는 시들도 또 가벼운 것들 있잖아요. 그것도 좋아요.
오늘의 향, 지금 가을에서 뒤에서 솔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이 향을 오늘, 내일이 아닌 오늘 하루 종일 기억하고 가려고요. 네, 발칙한 커뮤니케이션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가을이니까 이 시각, 이때밖에 향유할 수 없는 것들을 여러분 같이 지니고 즐기시기 바라시고요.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정말 좋으니까 가을에는 나와서 한번 가까운 공원이라도 나와서 책을 가지고 나와서 한번 한나절 읽어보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 네. 발칙한 박교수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향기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아, 무서워.